오늘은 현 일 티어 덱도 모조리 씹어먹는 최강 무적 괴물 두꺼비 사교계 탐켄치를 만들어보았다. 탐켄치는 대식가, 용병, 난동꾼 시너지로 오 코스트 챔피언이다. 스킬은 기존의 궁인 집어삼키기로 마나는 육십이며 대상을 집어삼켜 삼 초간 받는 피해 사십 퍼센트 감소와 함께 마법 피해를 입힌다. 아이템은 탱템의 원조 가갑과 용발을, 탱으로 버티는 동안 점점 강해질 수 있게 대천사를, 시너지는 탱킹을 위한 삼 강화술사 이 난동꾼, 탐켄치 몰빵을 위한 삼 사교계를, 증강체는 삼 사교계를 먹기 전 버티기용으로 피입 관련된 것만 있으면 될 것 같다. 자! 그럼 카운터인 거신 덱도 거학도 현 모든 일 티어 덱도 다 집어삼켜버리는 괴물 탐켄치의 힘을 지금 한번 보시죠!